네, 신자가 가진 가장 큰 특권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아브라함도 세상에 믿는 자라고는 자기 외엔 아무도 없었음에도 그가 가는 곳마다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분명히 인간적인 열심을 넘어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어, 그래서 성경 로마서 구 장에서는 그 후손 이스라엘 백성이 받은 은혜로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 이런 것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신자도 주일날 교회의 공적 예배뿐 아니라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 드릴 수 있음은 큰 은혜요 축복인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개인 예배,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만나는 그 묵상의 시간 속에서 자칫 우리가 말씀을 있는 그대로만 바라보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기 좋은 문장이 눈에 들어오면 쪽지에 메모해서 잘 보이는 곳에 붙여준다거나 액자화시켜서 때로는 선물로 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가 바로 대표적인 예일 것 같습니다. 이 구절이 이토록 사랑받고 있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이겠죠. 개업 초기에는 아직 손님이 적을지 몰라도 크게 사업이 번창할 것을 소망한다는 뜻일 것이고, 일반 가정에서는 아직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못 받고 있지만은 앞으로 열심히 말씀과 기도에 힘쓰고 교회에 성실히 봉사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기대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이 본문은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뜻과는 전혀 거리가 먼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욥기서는 이유 모를 환난 속에서 욥이 영적으로 갈등한 내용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욥이 당한 고난은 하늘에서 사탄과 하나님과의 대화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욥으로서는 도저히 알 길이 없었습니다. 사탄은 먼저 욥의 모든 소유물이 없어지면 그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릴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의 소유물을 모두 맡기셨죠. 그런데 하루아침에 그의 재산뿐만 아니라 자녀들마저 몽땅 잃었어도 욥은 믿음을 버리기는커녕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 고백은 욥의 믿음이 아주 견고했다는 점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고도 욥의 믿음의 자세는 전혀 흐트러짐이 없었습니다. 그는 결코 자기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열심히 믿으면 복을 받고 그 반대로 열심히 믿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는 기복사상이 이 욥기의 주제가 아닐 뿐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자기의 생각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찾아갑니다. 소유물은 욥과 직접 연관이 없, 없으니까 정작 본인에게 큰 고통이 임하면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벌, 저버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생명만은 건드리지 않는 조건으로 사탄이 욥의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종기가 나게 하는 것을 묵인하셨습니다. 이처럼 사탄은 사람을 해할 힘은 있으나 모든 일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사탄에게 능력만 있지 권세는 없는 거예요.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절대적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탄과 협력이나 동역은 하지 않지만 사탄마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벗어날 수는 절대 없는 것이죠. 욥이 겪은 환난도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 가운데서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욥에게 내린 종기는 굉장히 심했습니다. 욥의 아내마저 하나님을 욕하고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비방했을 정도로 욥의 몰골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오히려 자신의 아내를 나무라면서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하며 입술로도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로 벌어진 이 일, 사탄이 하나님에 대한 힘겨루기이긴 했습니다만 결국 사탄의 일방적인 패배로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은 이 일에 직접적으로 간섭하지 않으셨고 순전히 욥의 믿음으로만 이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욥이 사탄을 무참하게 패배시킨 셈인 것이죠. 그것도 극심한 고통 속에서 말입니다. 바꿔 말하면 성도가 이 땅에서 겪는 어떤 환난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가장 강력한 수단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욥은 너무나 큰 불행을 겪었습니다. 그것도 졸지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식과 재산을 잃었고 자신의 육신도 온전치 않았습니다. 욥은 도대체 그 원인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이것은 욥뿐만 아니라 모든 신자가 평생을 두고 한 번은 부딪혀야 하는, 풀어야 하는 할, 풀어야 할 신앙의 난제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왜 나의 이런 인생에서, 나의 인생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여전히 이 질문을 가지고 계시진 않습니까? 욥기서는 전체 사십이 장으로 구성하고 있, 있는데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로 인한 상황이 두 장으로 그치고 있고 나머지 마흔 장은 이유 없는 환난에 대한 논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유 없는 환난이라는 말 자체가 믿음이 좋은 자에게도 환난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함의하고 있습니다. 서론인 첫 일 장과 이 장에서 세상 어느 누구도 겪지 못할 불행을 그 당한 욥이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고 강조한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믿음과 환난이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을 밝힌 후에 나머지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겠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전제를 바탕에 두고 욥의 변증, 그리고 욥의 세 친구와 엘리후의 논쟁, 마지막으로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빌닷의 논지는 한마디로 욥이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욥이 아무리 자신의 무죄를 주장한다 하더라도 하나님만이 아는 숨겨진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 형편없는 처지로 전락했지만 지금부터라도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면 나중에는 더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빌닷은 사 절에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일 장 오 절을 염두하고 한 말 같은데요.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욥은 아들들이 잔치 속에서 혹여나 하나님께 범죄하였을까 염려해서 대신 번제를 드려줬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아는 빌닷은 그러니까 너도 모르는 네 아들들의 죄 때문에라도 하나님이 너에게 대신 벌을 주었을 가능성도 있지 않냐, 이렇게 다그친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의 성경 구절인 칠 절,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의 의미는 욥의 딱한 처지를 걱정하는 진심 어린 충고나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비난과 조롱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꼴이 말이 얼마나 미약한지 한번 봐라. 너희가 자랑하던 그 믿음은 어디 있느냐? 혹시 나중에라도 원상태로 되돌려 주실지 모르니까 지금부터라도 늦기 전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의미예요. 빌닷의 논지는 성경이 환난에 대해 말하는 것과 완전히 배치됩니다. 성경은 열심히 정성, 열심과 정성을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이 성공을 보장해 준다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들은 한결같이 환난 중에 하나님의 목소리가 왜 들리지 않냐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전부 믿음이 약하고 죄를 지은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을 가장 많이 기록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인물이었습니다. 그 유명한 시편 이십삼 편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고 있는 자신의 참담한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겨진 하나님의 궁극적인 사랑을 믿음의 눈으로 발견했죠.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생명의 떡이다 증언하시면서 자기를 따르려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리고 덧붙여서 말씀하시는데 육십오 절과 육십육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해서 고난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육십육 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주님을 열심히 믿으면 반드시 복을 받겠다고, 복을 주겠다고 약속했다면 사람들이 떠나갔을까요? 우리는 욥기 팔 장 칠 절의 말씀을 인생의 좌우명이나 사업의 지표처럼 삼으면서 우리의 속마음에는 크게 창대해지겠다라는 이 욕심과 소원이 자리 잡혀 있고 겉으로는 믿음이라는 그럴듯한 용어로 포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신자 스스로의 인간적이고 의지적인 노력으로 쟁취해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스스로에게만 영향을 받으시죠. 자신의 전적인 주권에 따라서 복이나 벌을 주시는 것이지 우리의 어떤 공로, 자격, 능력, 열심, 정성, 심지어 믿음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을 뿐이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죄에 대한 징계와 믿음의 보상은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주시는 때와 방식은 우리의 기대나 예상과는 달라서 현실에서 그 연관성을 구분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생각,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에서 무조건 고난을 받게 되어 있다거나 잘 믿으면 현실적인 축복이 따라온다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면 현실적인 풍요를 누리게 해줄 것이고 궁핍에도 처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욥이 나중에는 이전보다 두 배의 축복을 받았다라는 그 사실 때문에 여전히 이 구절은 많은 신자들의 사-, 사랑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욥은 정말 보통 사람이 평생에도 다 겪지 못할 엄청난 환난을 순식간에 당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믿음 자체는 처음부터 끝까지 큰 기복이 없었습니다. 그가 갈등하며 괴로워했던 두 가지 사항은 믿음의 본질과는 전혀 다른 것, 다른 문제였습니다. 우선 육체적인 고통이 너무 심해 견딜 수 없는 지경, 지경까지 이르렀다는 것과 그런 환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욥기 십삼 장 이십 절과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쉽게 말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죽이시면 차라리 죽겠습니다. 그런데 나를 더 이상 고통스럽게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도대체 나에게 이러시는 이유라도 좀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혹시 죄가 있다 해도 정말 이런 극심한 고통을 받을 정도입니까? 아니면 아예 나를 원수로 여기고 계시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열심히 섬겼는데 이유조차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지금 욥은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전혀 알지 못한 채 부르짖기만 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친구들과 소득이 없는 논쟁을 이어갔습니다. 친구들과의 논쟁 와중에서도 욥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근본적인 의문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받는 환난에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하고 하나님은 또 그것을 신자에게 밝혀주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의문이 제삼의 인물인 엘리후가 등장하게 된 까닭이기도 합니다. 엘리후는 등장하자마자 욥을 향해 야단부터 쳤습니다. 자신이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환난의 이유를 끝까지 알아야겠다고 따지는 것은 자기가 고난을 받을 아무 이유가 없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이유 없는 자에게 고난을 주는 하나님이 나쁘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욥은 직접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자신보다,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고 주장한 셈이 되고, 셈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야단칠 때도 이와 같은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을 우린 볼 수 있습니다. 당장에 큰 일이 아닐 수는 있지만 먼 장래를 내다보면 지금 자녀에게 훈육을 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 자녀로서는 그 이유를 전혀 알 수 없거나 심지어 설명을 들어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을 야단치는 그 부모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을 볼까요? 욥기 삼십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삼십사 장 이십구 절은 여러분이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주께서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엘리후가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목적과 이유를 우리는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이든 오직 자신의 전적인 주권으로 자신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인간이 끝까지 그것을 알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잘잘못을 가리려고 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면 그 이유를 따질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고난과 환난도 마찬가지, 그렇다면 고난과 환난도 마찬가지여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환난이라면 신자로서 그것을 감수하고 그분의 선하신 뜻이 드러나도록 믿음과 소망을 품고 기다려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주신 환난의 이유를 따지려고 든다면 그분이 주신 평안의 이유도 우리는 물어봐야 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평안을 주신 거라면 오히려 받지 않겠다고 거부해야 공평한 태도 아닐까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자신의 주권으로 할 뿐 아니라 완벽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그분에게 영향을 끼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뜻과 계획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죠. 아무리 욥같이 신실한 신자라도 그분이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고 하지 않고자 하는 일을 시킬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 안에서 스스로 세우시고 유지하시는 겁니다. 인간의 어떤 경건한 행위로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없이는 그분의 역사를 이뤄낼 수 없는 것입니다. 신자는 그분이 자신을 향한 계획과 뜻 가운데서 그분의 영광에 동참하는 은혜만 누릴 수 있을 뿐입니다. 그것이 고난 안에서든 평안 안에서든 말이죠. 엘리후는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욥기 삼십칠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의 공의를 굽게 하는 법이 없기에 우리는 오직 경외함으로만 그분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컨대 원인 모를 환난도 그분의 완전한 공의에 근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 절대로 완전하고 선하다는 뜻입니다. 참 믿음이란 하나님은 항상 옳으며 자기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 그 사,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을 경외하며 사는 것입니다.
엘리후의 이 견책이 끝난 직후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바다의 샘에 들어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측량해 보았느냐? 또 동물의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모두 자연현상에 대한 원인을 설명해 보라고 추궁하셨습니다. 욥이 하나님에게 자기가 당한 고난의 원인을, 원인이라도 알, 알자고 따지니 하나님은 역으로 욥에게 세상 만사에 대한 원인을 아는 대로 말하라고 되물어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눈에 훤히 보이는 자연현상의 원인도 알지 못하면서, 아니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따지지 않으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일을 알려고 드냐? 또 내가 설명을 해준들 네가 과연 알 것 같냐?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욥에게 한 질문 중에는 인간의 희노애락에 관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인간보다 열등한 동식물계와 비와 바람과 눈 같은 무생물에 관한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만드셨고 주관하여 다스리심을 보여주신 것이죠. 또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지 않아도 그 창조물 속에 하나님의 신성이 확연히 드러나 있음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모든 생물이 염려하지 않아도 다 먹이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 대신 만물을 다스리라고 위임한 그 인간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더 큰 사랑과 자비로 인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욥에게 인간에 관해서 단 한마디도 묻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만이 모든 피조물 중에서 특별한 관심을 베풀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느끼는 희노애락, 심지어 고통도 다른 피조물이 갖지 못하는 인간만의 아주 특별한 축복이라는 것이에요. 환난 가운데도 당신만의 뜻과 계획이 있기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인내하면 그분만이 주실 수 있는 큰 은혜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욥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삼 절을 볼까요? 주께서 못하신 일이 없사오며 모든 계획이 무슨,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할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육 절도 보겠습니다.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추궁 앞에 욥은 드디어 지금껏 품고 있었던 불만과 의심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환난의 이유라도 알아야겠다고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도 또 교만한 일인지 비로소 깨달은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실제로 하늘에서 사탄과 하나, 그 벌였던 그 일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다면 욥이 이해했을까요? 이해는커녕 불평과 의심만 더 늘지 않았을까요? 왜 하필 그게 나였냐고 따지면서 말이죠. 욥은 마침내 하나님은 무조건 옳다고 시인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잘잘못은커녕 이유마저 따질 필요가 전혀 없고 조금이라도 그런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교만이자 죄라고 인정하면서 완전히 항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심에 완전한 공의가 기준이 된다는 것을 온전히 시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확신하는 가운데 그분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욥이 경험한 환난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신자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이유를 따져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충분히 물어볼 수 있죠. 그러나 그 질문이 자신이 연단되어서 정금같이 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는 목적에 근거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다른 의도가 있으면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러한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했다고 해서 신자가 아니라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뜻도 아닙니다. 신자가 잠시 믿음의 혼선이 생겼거나 확실한 진리를 잠시 망각한 것을 두고 하나님은 우리를 탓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은 신자의 믿음이 자랄 때까지 기다려주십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십니다. 그것도 욥처럼 말도 안 되어 보이는 극심한 환난을 허락하면서까지 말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에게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받는 완전한 자녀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자신의 독생자의 죽음으로 구원해 주셨는데 그것도 그럴 만한 자격이 하나도 없고 심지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렇게 해주셨는데 믿음이 조금 흔들리거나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때마다 벌을 준다면 십자가의 죽음이 헛된 것, 헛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는 순간부터 영원히 천한보다 귀한 존재로 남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신자로 빚어가십니다. 때로는 죄에 대한 징계와 선에 대한 축복도 주시지만 매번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한마디로 욥이 죄를 많이 짓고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지 못해 처음에는 미약했었는데 나중에는 그 죄를 회개해서 하나님께 축복을 많이 받아 창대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욥이 말년에 창대케 된 직접적인 원인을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죄를 회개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에게 환난의 이유를 알아야겠다고 덤빈 것을 철회했을 뿐입니다. 나아가 환난이 끝나고 복을 받은 상태에서 기도한 것도 아닙니다. 여전히 자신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기복신앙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자신의 친구들의 미숙한 영적 상태를 위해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을 기도해 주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독교에서의 가르침은 죄를 안 짓고 선행을 한 것에 비례해서 믿음이 좋아지고 복을 보장받는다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참 믿음을 가진 자에게 죄를 덜 짓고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회복되는 것뿐입니다. 그럼에도 신자가 스스로 노력해서 선을 쌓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선한 것은 하나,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신자 안에 있는 성령이 선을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욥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전지전능하심과 거룩하심에 대한 믿음 자체의 변함은 없었습니다. 성경 전체를 봐도 욥만한 환난을, 그것도 졸지에 어려움을 당한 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입술로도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믿음은 처음부터 창대했습니다. 욥에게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의인도 이유 없는 환난을 당할 수 있다는 하나님의 섭리를 욥을 통해 보여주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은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찾아온 곤고함은 결국 하나님께서 더 큰 유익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유익은 하나님을 더 밝히 알게 되어 구원에 이르게 되는 자유와 해방이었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음에도 신자가 겪는 모든 일에 자꾸 불평과 불만으로 차 있다면 스스로 그릇되게 하는 일이며 하나님이 주실 더 큰 유익마저 막게 되는 일이 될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이라는 불평과 의심보다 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고 있다라는 그 믿음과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